자, 실수. 실수의 정의. 실수란 이거야 라고 하기엔 너무나 이제 복잡한 수예요, 사실은. 왜냐면 유리수까지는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블록을 통해 만들었어요. 무리수는, 발견한 무리수는 뭐냐면 우리가 만든 거 외에 미지의 수들을 그냥 싸그리 그냥 한 큐에 너네 무리수야 해버렸기 때문에 얘네가 어떻게 생겼는지 우린 진짜 몰라요. 근데 걔네를 포함해서 실수란 애들이 무엇이다 라고 말하는 게 되게 어렵죠. 미지의 대상들까지 포함해서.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진짜 이제 약간 약속 덩어리들이 나오죠. 자, 실수. 덧셈에 대한 네 가지 성질을 만족해야 돼 라고 해서 덧셈의 결합법칙. 결합법칙 뭐라고 했어요? 연산 순서 상관없는 것. 교환법칙. 이것도 순서 상관없는데 이제 두 개 더할 때 순서 상관없고 여기는 세 개 이상을 더할 때 상관없는 거. 그리고 a 더하기 0은 a. 0의 역할은 저런 거야. 덧셈으로서의 항등원. 그리고 네 번째, 덧셈에 대한 역원이 존재한다. 즉 더해서 0이 되는 애가 존재한다. 2에는 마이너스 2가 있고 이런 counterpart가 있는 거죠. 곱셈에 대하여는 똑같이 3개 이상 곱할 때 누굴 먼저 곱하든 상관없다. 두 번째, 두 개 곱할 때 순서 바꿔 곱해도 상관없다. 세 번째, 1과 곱하면 자기 자신이 나온다. 네 번째, 0 아닌 실수에 대하여는 곱했을 때 1이 나온 애가 있다. 즉 역수가 존재한다. 이렇게 있고 덧셈과 곱셈이 엮여서 나왔을 때 누굴 먼저 어떻게 해줄까에 대한 약속, 그런 분배 법칙이 있죠. Distributive law에서 DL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9가지를 실수 체의 공리라고 해서 필드 axiom이라고 해요. 여러분이 선형대수학이나 아니면 대수학에 가면 만나실 거예요, 앞부분에. 그래서 이런 성질이 있고 또 우리는 실수를 가지고 부등식도 풀죠. 뭐냐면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위아래가 있다 이거죠. 위아래에 대한 거예요. 누가 보스냐, 누가 짱이냐, 이거를 매겨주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약속을 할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책마다 접근법이 조금씩 달라요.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많은 임용고시 준비하시는 분들이 로버트 바틀의 책을 이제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할게요. 저도 사실 그 책을 좋아하기도 하고. 자, 두 개의 양의 실수가 있다면 더해도 양수다. 두 번째, 두 개의 양의 실수가 있다면 곱해도 양수다. 세 번째, trichotomy. 이분법을 영어로 dichotomy라고 하는데 여기는 tri니까 3분법이죠. 실수는 셋 중에 하나다. 0보다 양수거나 음수거나 0이거나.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걸 항상 약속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유리수 또는 실수를 순서가 있는 채, 즉 위아래가 있는 채, 예, 족보가 아주 깔끔한 거죠. 이런 걸 순서체라고 해요. Ordered field. 족보 없는 체도 있냐? 네. 복소수는 족보가 없죠. 위아래가. 자, 완비성이라는 아주 아주 특별한 성질이 실수한테 있어요. 유리수와 실수의 극적인 차이예요. 유리수는 조밀했어요. 조밀, dense. 완비성은 뭐예요? 완벽해요. 꽉 들이찼다. 빈틈이 없다. 그래서 뭐 그게 그거 아닌가 하는데 dense하다는 게 완벽하다는 건 아니니까 빈틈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증명을 할 수 있을까요? 분명 조밀성은 사실은 아르키메데스 property를 이용해서 나중에 해석학에서 증명을 해요. 완비성은 그게 안 돼요. 얘는 약속을 해요. 얘는. 그러면 이제 약간 공부하신 분들은 반발을 하시는 거죠. 사실 어떤 책에서 저거 증명하는 거 봤는데. 근데 사실 증명도 가능한데 수학하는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그거 그렇게까지 가면 그게 더 이상 수학보다는 좀 수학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저 뒤에 수많은 내용들로부터 너무 멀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서 대부분의 교재에선 공리로 채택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덧셈, 체의 공리, 순서 공리, 완비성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뭐라고 불러요? 우리가 해석학에서 배우죠. 해석학. 해석학 수많은 내용들이 사실 이 세 개 가지고 벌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죠.